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2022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까? 2022년에 나에게 일어났으면 좋을 좋은 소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도님들의 가정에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꿈을 꾸고 그 좋은 꿈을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천사가 사가랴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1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성소 안에서 사가랴가 분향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평생에 한 0.5번의 기회가 있다고 그랬지요. 이 18,000명의 제사장이 성소 안에서 분향을 이제 제비를 뽑아서 한 명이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평생에 그 성소 분향을 하고 나면 이제 그 사람은 빠지고요. 나머지 사람 중에 또 제비를 뽑습니다. 0.5번의 기회니까 평생 한 번 이 분향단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50% 가능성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던 그 날이 나이 많이 먹은 이 사가랴에게 그 날이 온 것이지요. 이 성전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그 헤롯 성전이니까요. 높이가 50m가 조금 넘습니다. 실내 넓인 좁은데 높이가 50m가 넘으니까 아파트 한 16층 넘는 높이지요. 굉장히 웅장한 느낌을 줍니다. 그 속에서 아주 조심스럽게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날이니까 조심스럽게 이 분향단이 이제 향을 피우고 그곳에서 나가기 전에 기도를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에 천사가 그에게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그 분향단과 들어갈 때에 보면 왼쪽에 그 일곱 촛대잔이 있다고 그랬죠. 등잔이 있다고 했죠. 그 사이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 천사를 보고 사가랴는 매우 놀랐겠지요. 지금 이 장소에 들어온 것 자체가 지성소 바로 이제 천막 전 앞으로는 지성소입니다. 이 성소 안에 들어온 것 자체가 너무 놀랍고 그런 두렵고 떨리는 순간인데 그때 천사를 보게 되었으니까 얼마나 더욱더 놀라웠을까요?
그런데 그 천사가 또 더 놀라운 소식을 전합니다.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가랴에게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흔히 우리 이제 세례 요한이라고 이름을 우리가 알고 있지요. 세례라는 것은 이제 이 당시에 정결 예식은 있었지만 세례, 이렇게 물로 세례 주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이 와서 회개의 세례를 하는 아주 독특한 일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바로 그래서 요한을 앞에 별명을 붙여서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요한, 그래서 이름은 요한인데요. 요한의 의미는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은혜 있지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 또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그렇게 번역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하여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은혜를 드러내시는 라는 의미로 요한이라 이름 붙이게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가랴가 아들을 낳는 것이 사가랴 개인에게 굉장히 큰 은혜였을 뿐만 아니라 그 세례 요한이 이 땅에 태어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이루어져 간 가운데서 굉장히 놀라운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요한이 태어남으로 인하여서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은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이 기쁨입니다. 지금 누가복음이 이제 올해부터 시작되는데 송구영신 예배 혹시 안 드린 분들을 위해서 신약성경 중에서 가장 긴 성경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누가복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저는 말씀에 대하여서 이런 사소한 것도 아는 것도 굉장히 은혜라고 굉장히 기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가랴는 이제 이 기쁨 가운데서 지금 이 분향단을 불을 피는 이것을 지금 이 평생에 한 번, 그것도 50%의 확률로 있는 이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굉장히 기뻐했을 텐데요. 그런데 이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소식에 이제 더 기쁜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라고 말합니다. 요한이 태어나는 것은 다른 많은 사람도 기뻐하게 될 아주 차원이 다른 기쁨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요한은 구원의 시대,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전파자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온 인류의 소원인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시는 소식을 전하는 전령이 됩니다. 그래서 완전 새로운 시대, 새로운 소식, 기쁜 소식을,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그 복음이 메시아가 오신다는 사실이 가장 기쁜 소식이지요. 그래서 그 기쁜 소식을 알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기쁜 소식을 들으면 사람들이 얼마나 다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기쁜 소식이 많이 있지요. 어떤 소식을 듣고 싶습니까? 그런데 그 세상의 기쁜 소식은 전부 유효기간이 있지요. 아주 기쁜 소식도 1년이 지나면 뭐 이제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되고 뭐 그것 때문에 기뻐하는 건 별로 없는 것을 봅니다. 대부분이 아주 며칠, 뭐 어떤 것은 몇 시간 유효기간밖에 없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지금 요한이 태어나서 전하는 그 소식은 영원히 기쁜 소식입니다. 참으로 차원이 다른 놀라운 기쁜 소식이었지요. 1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요한은 주 앞에서 큰 자가 되며 라고 말합니다. 새 시대를 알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큰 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을 큰 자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이 큰 자란 그의 능력이나 다른 어떤 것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전하는 천국 때문에 그렇습니다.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라고 말합니다. 그는 술 취하여 있을 시간과 정신이 없을 것입니다. 그는 세상에 취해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 이제 시작되어질 구원의 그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어지지요. 그 구원의 생명이 영원한 나라를 전해야 하기 때문에 그 나라에 충만해 있을 것입니다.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고 말합니다. 요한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평생 나실인이 될 것입니다. 나실인이 주로 기간을 정하여서 나실인으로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몇몇 사람들은 평생 나실인으로 살았는데 지금 세례 요한이 그렇게 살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더 구별된 사람으로 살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집중하여 살 것을 이야기합니다.
큰 자가 되는 것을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에서도 많이 세속적인 생각으로 세속적인 큰 자를 추앙하는 분위기가 많이 있는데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고 바뀌어야 할 것입니다. 2022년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모두가 큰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때의 큰 자란 세속적인 의미로 변질된 큰 자가 아닙니다. 주 앞에 큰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큰 자라는 뜻입니다. 왜 큰 자입니까? 누가 큰 자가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일을 하는 사람이 큰 자고, 그것이 영원토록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큰 자이며, 그것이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큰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의 생애를 잘 알 것입니다. 요한은 세속적인 의미로 결코 그렇게 큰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세속의 것을 누리지도 못하였습니다. 그는 오히려 더 금욕주의적인 삶을 살았지요. 그는 일찍 죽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보십시오. 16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곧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회개를 선포하며 많은 이들이 세례 요한을 통하여 새 시대를 보게 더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큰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돌아오게 하는 자입니다. 천사가 전하는 이 좋은 소식을 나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는 주 앞에서 큰 자인지요. 천사는 사가랴에게 이제 세례 요한을 낳을 것이요, 그가 큰 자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2022년 계획에 큰 자가 될 계획이 있는지요? 우리 교회는 평생 아와 비아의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자라는 그 모토를 정하고 그 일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내 안에 그리고 내 주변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 이 일을 더 열심히 하기 위하여 계획을 가지고 그 일을 열심히 한다면 큰 자가 될 것입니다. 2022년에도 큰 자가 되는 원대한 꿈을 꾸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찌하여야 <clears throat> 더욱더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지고 그리고 내 주변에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나의 은사를 어떻게 최대한 사용할 수 있는 것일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이 면에 있어서도 꼭 어떤 그 숫자적인 것이 큰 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주신 은사에 따라 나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그것에 맞게 하나님 나라 확장이라는 그 목적을 분명하게 가지고 열심히 산다면 분명히 큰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하늘기쁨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꿈을 늘 평생토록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꿈을 갖는 것이 큰 자가 되는 것이며 이 꿈을 이룰 때 더욱더 큰 자가 된다는 사실을 더욱더 깊이 인식하고 이 일을 위해서 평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눈을 딱 감는 그 순간까지 1분이 남았으면 그 남은 1분이 아까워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큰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가랴에게 놀라운 일이 동시에 일어났지요. 사가랴는 도저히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꿈 같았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18절을 함께 읽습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라고 사가랴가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천사에게 확실한 증거를 보여달라라는 말입니다. 사가랴는 의인이었다라고 앞에서 나왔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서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믿지 못한다는 것이 100% 믿지 않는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많이 조금은 당황스럽기도 하고 또 참 그것에 대한 어떤 확실한 증거를 또 요청하는 이야기가 구약에서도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문화 속에서 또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너무 놀라운 소식이기 때문에 믿기지가 않기도 했을 것이고요. 그는 시대의 아픔을 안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 시대가 여러모로 어두운 시대였다 그랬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작 이렇게 좋은 소식이 전해지자 그는 당황했습니다. 그만큼 매우 놀라운 소식이었고 그만큼 어쩌면 또 이것에 조금 동떨어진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메시아를 계속 기다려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시아에 익숙하지 못한 것입니다. 좋은 소식을 기다렸지만, 복음을 기다렸지만 이 복음에 익숙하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날 시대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복음을 많이 말하고 많이 이야기도 하지만 복음에 익숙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 영원한 나라, 영광의 나라의 주인으로 오시는 그 메시아를 미리 전하는 일을 맡은 이 요한이라는 아기를 잉태한다는 소식, 놀라운 소식이 지금 전해졌습니다. 이것을 미리 전하는 요한 아기를 잉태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 너무나 놀라운 사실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이기 때문에 그것을 미리 전하는, 예비하는, 준비하는 세례 요한을 잉태했다는 이 소식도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이곳에 있는 분들은 별로 놀라지 않겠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놀라운 일이고 하나님께서도 보시기에도 굉장히 놀라운 소식입니다. 그 놀라운 소식을 이제 사가랴가 주인공이 되어서 요한을 낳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것에 조금 주저하고 있는 것이지요. 너무 놀라워서. 이어서 나오는 예수님 오시는 이야기가 이제 바로 이 이야기 뒤편 나오는데요. 잉태에 대해서 그것도 또한 매우 놀라운 일이지요. 그런데 세상은 그렇게 놀라워하지 않았지요. 무덤덤했지요. 크리스마스, 첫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의 오심을 감사하며 예배한 크리스마스는 오직 유일하게 천사의 예배를, 천사의 찬송을 들은 목자들만 크리스마스를 했다라고 그랬습니다. 다른 이들은 누구도 잘 몰랐습니다. 무관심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도, 구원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래서 몇 달 후에 저 멀리 동방박사가 와서 또 예배를 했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 이익과 관련돼서, 헤롯은 자기 이익과 관련되니까 그때서야 놀래면서 사람들을 오히려 애기들을 죽였지요. 자기 이익과 관련되면 좀막 더 놀라고 소동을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많이 사람들이 놓칩니다. 참으로 슬픈 일들이지요. 이후 2000년이 지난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나님 나라는 힘있게 그 백성을 호명하며 부르시고 있습니다. 구원 열차에 오를 사람을 부르시고 있는 것이지요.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구원으로 오를 사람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좋은 소식을 좋은 소식으로 듣지 아니하고 복음으로 들리지 아니하고 또 더 주저하고 있는 분들을 봅니다. 구원 열차에 오르라고 하는 외치는 소리들에도 불구하고 할 일이 많다고 다른 곳을 향하여서 가고 있는 사람들을 봅니다. 참으로 슬픈 현실입니다.
이 사가랴도 그렇게 처음에 확 끌어안기가 좀 더 어려웠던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작은 징조를 주십니다. 20절 말씀입니다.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사가랴가 말을 못하고 들을 수도 없게 만드셨습니다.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라는 이 단어는 말을 못하는 사람을 말하기도 하고 또 들을 수 없는 사람을 말할 때 이 단어를 헬라어를 쓰는데, 사가랴 같은 경우는 둘 다 해당할 겁니다. 저 뒤에 보면 사라가 사람들의 말을 못 알아듣는 것이 나와요. 사가랴가 그렇게 중요한 순간에 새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는 그 영광의 이야기를 전하는 그 천사를 통해 전하는 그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잠시 눈먼 것 같이 조금 대답을 했지요. 징조를 보여주십시오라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이것을 이제 책망으로도 해석하기도 하고요. 제가 보기에는 툭 어깨를 치는 정도라고 보여요. 그래서 그 사가랴의 그 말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서 사가랴의 입과 그리고 사가랴의 귀가 닫히게 하십니다. 세상 나라에 너무 익숙해 있어서 세상 나라의 소식만 더 좋게 더 들리고 더 말을 하고 있던 사가랴의 귀와 입을 막으셔서 하나님 나라에 조금 더 집중하게 하시기 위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라고 말씀합니다. 보라, 이건 주로 강조하는 겁니다. 사가랴는 이제 요한이 태어난 날 때까지 세상의 말을 듣지 못하고 하지도 못할 것입니다. 여기서 되는 날까지는 1절 제일 앞에 누가가 내가 지금 우리 가운데 되어진 일에 대해서 말할 때 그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되어진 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어진 일을, 그 좋은 소식을 사람들이 모르고 제대로 모르고 있기 때문에 누가가 이 글을 쓴다라고 앞에서 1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것처럼 이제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이제 요한이라는 아기를 낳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그 아기를 낳을 때 그 약속이, 작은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입니다. 그 아기가 태어나는 작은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통해서 아담 이후부터 계속적으로 약속되어졌던 이 하나님 나라가 또한 더욱더 성취되는 것을 이제는 그 성취되는 것에 눈이 뜨이고 그것을 더욱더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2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은 잉태를 하고도 지금 잉태를 이제 했습니다. 오랫동안 진짜 거의 가장 중요하게 기다렸던 소식이지요. 잉태를 하는 거. 그런데도 불구하고 5달 동안 숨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숨겼을까요? 이 지역에 그런 관습이 없어요. 왜 숨겼을까? 추측만 할 뿐인데요. 아마 남편이 말을 못하고 귀를 듣지 못하는 것을 보고 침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을 잠시 보류하고 그것을 더욱더 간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의 이 소식, 이것에 조금 더 집중, 간직하면서 집중하는 것이겠지요. 아기가 태어난다는 것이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아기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은혜로우신지, 요한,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 요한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리는, 죽어가는 이들에게를 생명으로 건지는 하나님 나라, 그 구원, 그 영광의 신호탄이 될 것이라 말씀하시는 사실에 더욱더 놀라운 것이지요. 너무 좋은 소식이어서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진리지요.
그것을 지금 세상을 향한 청각과 그 언어 장애로서 아기 태어날까지 1년 동안 살면서 지금 사가랴는 조금 더 이제 하나님을 향한 귀와 눈, 그 입을 조금 더 깊이 참 듣고 말하는, 그가 세상을 향하여서는 말 못하고 듣지 못했지만 그 1년 동안 하나님 앞에서는 얼마나 많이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구하고 그랬을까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이제 시작하실 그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이루실 그 구원의 그 나라를 얼마나 더 많이 묵상하면서 고백하였을까요? 하나님 나라는 힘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단지 많은 사람들이 무관심하여 세상에만 귀를 열고 세상의 일들로 언어가 가득 찰 뿐, 그래서 모를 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불신하고 오직 세상 나라에만 관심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 속에서 우리는 다시금 조금은 더 세상을 향하여서 입을 닫고 귀를 닫고, 사가랴는 이제 물리적으로 그렇게 닫혔지요. 코로나19는 어쩌면 우리들을 세상을 향하여서 귀를 닫고 입을 닫히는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조금 더 우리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도 그 속에서 조금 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귀를 열고 입을 열어야 할 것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천사가 사가랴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작게는 아기를 낳지 못하던 그가 아기를 낳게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훨씬 더 크게는 그 아기가 큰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에 크게 사용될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세상을 향한 가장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 가장 기쁜 소식은 유효기간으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 와서는 오히려 그 소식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소리로 하나님 나라가 수많은 증인들이 쌓였으니까 얼마나 소리가 더 커지겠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제 완전 정말 그 끝 지점에서 언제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더욱더 이제 계속 기다렸으니까 언제 이제 완성된 나라가 올지 모르는데, 그러니 얼마나 더 커졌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좋은 소식을, 이 복음을 듣지 못하여서 여전히 세상의 소식들의 슬픈 소식, 힘든 소식, 그 속에 짓눌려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복음, 이 좋은 소식을, 이 울려 퍼지는 좋은 소식을 들으면서 조금 더 이 좋은 소식에 맞추어 행복하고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쁜 일을 준비하시고 이 소식을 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가랴가 처음에 잘 듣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만큼 세상은 천국 소식을 가장 필요로 하면서도 가장 잘 안 듣는 것이 오늘 세상입니다. 천사가 계속 좋은 소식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기쁜 소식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는 오히려 더더욱 더 해당합니다. 진짜 좋은 소식이고 진짜 기쁜 소식입니다. 영광스러운 일이죠. 이 소식을 하나님 나라에 이제 귀가 조금 트여야, 이제 조금 더 입이 열려야 그것이 얼마나 좋은 소식인지 알 것입니다. 조금 더 세상을 향하여 사가랴처럼 물리적으로라도 조금 더 귀를 닫고 입을 닫고 앉았다 하면 엉뚱한 소리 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지금 이 땅에 오고 있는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완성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우리의 귀와 입을 열고 그 진행되어지는 그 하나님 나라를 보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가슴 벅참으로 하나님 나라 한 가지 사실만으로 우리는 가슴 벅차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이 가슴 벅참으로 2022년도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